이 막한 원수마귀 우리 예배를 방해하는 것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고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오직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의뢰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성령으로 잉태하사
하나님 영광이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건강 겨울날까지 건강 육신을 다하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존재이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공로에 의지하여 주님 앞에 담대히 서사오니 아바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님과 교제하는 영적으로 참으로 경건한 시간이 되게 해주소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종이라고 많이 표현했어요. 바울도 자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야고보도 나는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이야기했고, 유다도 그랬고, 유다서의 저자 유다도 그랬고, 사도 요한도 그랬고, 뭐 신약만 그런 게 아니라 모세도 하나님의 종 모세다, 다니엘도 하나님의 종 다니엘, 이런 식으로 표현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종, 우리 종제도, 노예제도를 인정하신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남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했어요. 이것은 기도든 구제든 금식이든 그 다음에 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에 적용되는 결론적인 말씀을 먼저 하신 거예요.
말씀하시되 복된 소식.
지켜라.
끝까지 힘써 일하세.
몇 개월 동안을 선교를 열심히 뛰시면서 많은 단체와 지인들에게 알리시고 잠비아 우물파기 선교를 그렇게 많이 이렇게 알리셨어요. 그래서 그 분들 가운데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그렇게 또 그 헐벗고 굶주릴 뿐만 아니라 그 물로 인해서 많은 병 가운데 죽어가는 그런 영혼들이 나라 사람들이 있는 걸 많이 이 TV 통해서도 많이 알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물파고도 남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잠비아에 이렇게 우리가 모두 남편들이 갈 수가 없게 돼서 또 우리는 또 이제 겨울에 또 선교를 예정하고 있기 때문에 찰리 선교사님께서 흔쾌히 혼자 내가 가겠다, 죽어도 가겠다 그렇게 하셔서 저도 가자고 했는데 제가 이제 갈 수 없는 여건이에요. 그래서 다음번 겨울이 있으니까 우리 그때 이제 합류해서 가기로 하고 이번에는 혼자 다녀오십시오 이렇게 해서 혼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수고를 했는데 갈 때 이렇게 쭉 이걸 가지고 가면 이제 이거를 가져가지 않지만 사진이라도 찍어 가고 이렇게 하면은 이게 마음가짐이 달라지더라고요. 좀 더 숙연해지고 내가 하나님 종으로서 선교사로서 정말 서야 귀하가 국제 선교사의 직무를 받고 파송을 받게 된 것을 믿고 충심으로 이 직무를 수행하기로 작정하십니까?
아멘.
네. 귀하가 선교사의 직무를 맡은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주님의 지상명령인 줄로 믿고 파송되어진 그 땅에 가서 성실히 일하기를 작정하십니까?
아멘.
예. 귀하가 선교사로서 그 나라의 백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의 직분을 다하고 모든 일에 근신단정하며 복음에 합당하도록 행하며 생명을 다해 죽기까지 충성하기를 작정하십니까?
아멘.
예. 귀하가 선교사로서 군의 일독한 관계를 맺고 서로 협력하기로 약속하십니까?
아멘.
예, 감사합니다. 본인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와 본 선교의 규칙에 따라서 김완철님을 잠비아 우물파기 단기 선교사로 파송하노라.
아멘.
아멘.
없는 것 같은데 있고 다 준비해 놨잖아요. 오늘 막 비가 떨어지는데 새벽에 제가 새벽 기도 끝나고 마치고 왔는데 2층 올라가니까 큰 세계를 품은 선교인데 선교사.
하시는 천사 글로벌 미션의 우물파기 잠비아 선교를 축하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 오직 한 길로 우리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생명 다하도록 우리는 선교와 구제와 나눔과 배려와 사랑을 함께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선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을 드립니다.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부름받고 파송받는 선교사님 위에 또 이를 위해 기도하는 모든 종들이 섬기는 교회에 글로벌 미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